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로지 염불 수행만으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행을 닦는 자는, 이 정행이란 수행이, 수행의 중심이 되는 근본 수행을 정행이라 합니다. 이 정토 염불에서는 오로지 염불하여 극락왕생하는 수행방법, 이것이 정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행을 닦는 자는 열이면 열, 백이면 백이 왕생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잡행을 닦고 지극한 마음이 없는 자들은 천명 중에 한 명도 없다 하였습니다. 잡행이란 이와 같은 정행, 오로지 염불하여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수행법을 택하지 않고 잡다한 수행, 여러 가지 수행을 겸하여 닦는 것을 잡행이라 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전수염불로 오로지 염불하는 수행법만을 정행을 닦는 자는, 어, 오로지 염불하는 수행법만으로 정행을 닦는 자는 아미타불의 본래 세우신 서원과 즉 본원과 상응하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일체의 선악의 범부가 왕생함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업력에 의지하기 때문이다, 성탁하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우리들의 선악 범부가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으면 오로지 아미타불의 원력의 힘에 의한 까닭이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한 구절 아미타불만 부르고 다른 생각이 없으면 서방에 태어나고 윤회에서 벗어난다 하였습니다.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의 칭명염불만으로 수행을 계속 이어간다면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되고 윤회에서 벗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불경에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 염불의 염불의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다면 낫지 못할 병이 없고 멸하지 못할 죄가 없으며 반드시 두려움이 없고 또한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 하는 염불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소리소리 염불소리 끊어지지 않는다면 낫지 못할 병이 없고 멸하지 못할 죄가 없네. 그리고 반드시 두려움이 없고 또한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 정토염불 수행자는 현재의 삶이, 인생이 아무리 괴롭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아주 어, 염불만 한다면 확정된 서방극락의 희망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